이번에도 테디 프로듀서님과 그리고 24 프로듀서님, 비비의 프로듀서님, 크시 프로듀서님들과 함께 작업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그만큼 타이틀곡뿐만 아니라 수록곡까지 다채로운 매력이 가득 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타이틀곡 녹음을 하면서 이번에 랩 부분이 많아서 되게 voice 톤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는데 테디 PD님께서 되게 좋다고 얘기를 해주셔서 엄청 뿌듯하게 녹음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24 프로듀서님과 함께 하게 되어서 더 좋았고요. 이전에는 아련하고 몽환적인 느낌을 보여드렸다면 이번에는 앨범명인 Not Just Pretty처럼 예쁜 모습은 잠시 내려두고 또 자신 있고 당당하게 불러야 한다고 피드백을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테디 프로듀서님께서도 저희 이즈나에 대해 많이 고민하고 신중하게 고민을 하셨는데요. 아티스트는 너희니까 너희가 음악을 하고 준비를 하면서 행복하고 즐거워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감사합니다.